안녕하세요. 장수 전문가 장삼봉이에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혹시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시죠? 잠깐만요. 그 생각, 이제 바꿔야 할 때가 왔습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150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젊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60세만 되어도 노인이라고 했었죠? 하지만 지금 60대, 70대 분들을 보세요. 예전 60대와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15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150세까지 산다면 증손자, 증손녀와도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못해본 취미나 여행도 충분히 즐길 수 있죠. 평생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더 오래 나눌 수 있어요. 이게 꿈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다는 말, 이제 옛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이가 들면 무릎이 아픈 게 당연하지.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 혈압이 높아지는 것도 나이 탓이야. 하지만 최신의학에서는 이런 노화 현상도 하나의 질병으로 봅니다. 감기에 걸리면 약을 먹어서 낫듯이 노화도 치료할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도 당뇨병 환자가 인슐린으로 건강하게 살고 있고, 고혈압 환자가 약으로 정상 생활을 하고 있고, 백내장 수술로 다시 밝게 보게 되잖아요. 노화도 이처럼 치료하거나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줄기세포, 우리 몸의 만능 수리공. 여러분, 집이 오래되면 어떻게 하시나요? 페인트 칠도 새로 하고, 벽지도 바꾸고, 고장난 곳은 수리하시죠? 줄기세포가 바로 우리 몸의 만능 수리공입니다. 예를 들어 무릎 관절이 닳았다면 줄기세포가 새 연골을 만들어줍니다. 심장이 약해졌다면 줄기세포가 심장 근육을 새로 만들어줍니다. 기억력이 떨어졌다면 줄기세포가 뇌세포를 새롭게 해줍니다. 마치 낡은 집을 리모델링해서 새 집처럼 만드는 것과 같아요. 줄기세포는 또한 마법의 씨앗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이 텃밭에 씨앗을 심으면 토마토 씨앗은 토마토가 되고 상추 씨앗은 상추가 되죠. 줄기세포도 마찬가지예요. 뼈가 필요한 곳에 가면 뼈세포가 되고, 피부가 필요한 곳에 가면 피부세포가 되고, 혈관이 필요한 곳에 가면 혈관세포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몸 어디든 가서 필요한 부분을 새로 만들어주니 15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앞으로는 나이가 숫자에 불과한 시대가 올 거예요. 70세에도 등산하고 80세에도 새로운 걸 배우고 90세에도 여행 다니는 그런 멋진 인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세요.